레디 액션!
저리 가세요!
액션!
저리 가세요!
어우, 괜찮아, 울지 마라. 엄마에게 말하면 안 된다. 비밀이야, 비밀. 너랑 나만 아는 비밀.
홍아! 홍아! 홍아 왜 울고 있어? 홍아, 이제 괜찮아, 괜찮아.
엄마.
아니 무슨 일이야? 왜 울고 있니? 어? 누구 만났어?
혀가 왜 짧아져? 만났어는 뭐야?
아니, 반장님 쓰러지시려고 한다 지금.
안 돼요, 말하면 안 돼요. 아저씨가 비밀이라고 했어요.
비밀? 괜찮아. 엄마한테 말해도 돼.
아저씨가 인형도 주고 사탕도 선물로 줬어요.
아저씨? 어떤 아저씨?
모르는 아저씨인데 나보고 예쁘다고 하면서 내 몸을 요렇게 요렇게 만지면서 뽀뽀도 요렇게 쪽 했어요.
저런 저런 저런. 아이고 저런. 괜찮아 우리 형이.
잘못했어요 엄마.
아니야, 홍이가 잘못한 게 아니야. 너에게는 잘못이 없어. 엄마에게 모두 말해줘서 고마워. 이제 괜찮아.
어머나, 무슨 일이냐?
아, 네 아버님, 우리 홍이를 괴롭힌 사람이 있어요.
에이, 저런 나쁜 놈. 아, 홍아, 아이고 이제 괜찮아.
잘한다.
할아버지, 무서웠어요.
홍아, 모르는 사람이 주는 물건은 함부로 받으면 안 된다. 그리고 혼자서 위험할 땐 사람이 많은 곳으로 빨리 뛰어가 되지.
그래, 빨리 뛰어가거나 큰 소리로 울거나 도와주세요 하고 소리를 쳐야지.
도와주세요라고요?
그래, 어린이 여러분, 큰 소리로 도와주세요 하고 말해보세요. 다 같이 시작. 도와주세요. 한 번 더 큰 소리로 시작. 도와주세요. 그래.
아, 잘하셨어요. 예.
좋은데? 내 한방 좋아하는데?
다시 오시면 성격이 너무 있어.
한 달만 하면 인형이 박살나겠다.